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 매일매일이 행복한 거였구나. 저는 삼풍 생존자입니다 라는 책을 쓴 작가 산만 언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고 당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. 저는 뭐 이 일을 하면서 수십 차례 혹은 수백 차례 똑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하는데요. 앞으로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더웠어요. 당시 1995년 6월 29일에는 백화점 붕괴 조짐이 있었고요. 그리고 에어컨이 이제 나오지 않았고 너무 덥고 습했습니다. 저는 지하 1층에 있었고 여기저기 이제 그런 건물이 붕괴되는 그 징후가 있었죠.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최후 생존자는 아니에요. 그날 그 당시 백화점 지하 1층에 있었는데 딱히 있었다고 해서 저를 지칭하는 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생존자라는 말을 쓰게 됐습니다. 뭐 생존을 한 거니까요. 생존을 당한 거고. 그래서 순식간에 정말 건물이 무너졌는데 무너지기 직전에 저쪽 건너편에서 누가 불렀어요. 그래서 네! 그러고 이렇게 뛰어가는데 뒤쪽으로 건물이 무너져 내렸고 그 후로 저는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뒤쪽으로 이제 외상을 심하게 입었습니다. 치료 이제 그렇게 입원했다가 퇴원했고요. 그 후로 이제 문제는 내면이 무너진 거죠. 겉으로는 멀쩡했지만 이제 내면이 무너졌더라고요. 근데 당시에는 몰랐어요. 왜냐면은 20대였고 딱 20살의 나이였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넘어갔어요. 그때 되게 우울증과 무기력 이런 것들을 많이 겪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나이 30이 딱 됐을 때 정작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되잖아요. 그때 이제 신체적으로 반응이 오더라고요. 심장이 이렇게 벌렁거린다고 해야 되나? 처음엔 내과를 갔어요. 잠도 안 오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그래서 이게 무슨 질병이 있나 싶어갖고 내과를 갔는데 뭐 아무 원인도 찾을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나중에 끝내 이제 정신과를 가라라고 해서 정신과를 가게 됐는데 이제 그때는 몰랐어요. 그 의사가 하는 얘기도 잘 들려오지도 않고 그러다가 이제 그 무렵에 느끼게 된 게 너무 살기 싫다. 왜냐면은 20살에 이제 저는 죽는 걸 다 봤죠. 사람들이 죽는 걸 생의 끝을 다 봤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계속 살아서 결국 그냥 나는 하나의 먼지가 되겠구나. 그냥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겪어본 거하고 안 겪어본 거하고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. 근데 죽음에 대해서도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뭐 많은 철학가들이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라라고 해도 듣는 거랑 읽는 거랑 직접 겪는 건 또 다르더라고요.
그렇게 이제 너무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그냥 아무런 생의 서사가 그냥 다 무시된 채 어느 한 날 서 있던 자리 때문에 죽었다는 게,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존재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았죠. 생이 너무 허무하게 느껴져서 아니 죽어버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하는 게 있는데 다 정리해요. 뭐든지 항상 내일 죽을 것처럼 사고 이후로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항상 저를 괴롭혔기 때문에 그런 날들을 마음이 아프면서 이제 그런 날들을 보냈죠. 그러다가 이제 아, 나 이렇게 도저히 못 살겠다. 너무 괴롭다. 그러니까 사람은 의미를 찾는 동물이라고 하잖아요. 삶의 의미가 있어야 사는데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허무해서 죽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한 번에 정신과를 한 달 넘게 투어를 하면서 병원 중환자실에서 이제 눈을 떴는데 이랬으면 감사해야 되잖아. 아, 뭐 나 또 살았네? 이래야 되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아, 나 왜 살렸냐고 막 사람들한테 짜증을 냈죠. 그러고 나서 이제 가족들이 막 우는 거를 이렇게 누워서 병원에 이렇게 누워서 보는데 왜 저렇게 슬프지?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아팠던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의 감정을 잘 읽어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 무렵에는 특히 더. 그리고 이제 책을 내고 여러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저한테 많은 분들이 어떤 걸 물어보시냐면, 아, 불행에 빠진 분들 어떻게 위로하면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. 그러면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, 그러니까 위로하려고, 섣불리 위로하려고 하다가 말을 실수를 잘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냥 행동하는 게 맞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한지 좀 곁에 지켜보다가 손을 내미는 게 좋은 것 같다. 그리고 끝까지 곁에 있어주는 거, 그 정도의 사인을 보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저도 내일 죽는다고 해도 후회 없이 살자예요. 예. 전에는 아 몰라, 이도저도 안 되면 내일 죽자였는데 이제는 아 만약 오늘 저녁에 내가 죽는다고 해도 아무런 미련도 후회도 없이 살자, 이렇게 마음이 바뀌었어요. 젊은 나이에 20살? 딱 20살에 죽음을 겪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불행인데 불행이 준 선물도 있는 것 같아요. 행복해지고 싶었거든요, 간절하게. 왜냐하면 사고 이후에 모든 감각이 이제 묻어내졌어요. 그래서 어느 날 그날 그때쯤 어느 날 문득 느꼈는데 내가 겪은 불행들이 너무 선명하니까 진짜 불행은 막 불행을 겪고 있는 사람은 누가 봐도 뒤에서 봐도 알잖아요. 근데 행복한 사람들은 사실 눈에 안 띄어요. 왜냐면 행복하다고 기쁜 사람은 눈에 띄죠. 그 어떤 야구 선수가 한국 시리즈 우승했을 때 딱 30분 기쁘더래요. 1년을 고생했는데.
그러니까 그런 기쁜 거는 눈에 띄지만 행복한 건 눈에 안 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 매일매일이 행복한 거였구나. 제가 내린 이제 행복과 불행의 정의는, 불행은 서슬퍼렇고 분명한데 행복은 그냥 슬프지 않는 날, 그냥 내가 사랑하는 가족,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가 다치거나 아프지 않은 상태, 그 사람들이 다들 제대로 돌아오는 저녁, 우리 가족들이 현관문 밀고 나간 아침에 나간 가족들이 저녁에 무사히 들어와서 각자 방에 가서 잠드는 날들, 그런 날들이더라고요. 그거 외에는 다 사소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딱 저를 감싸고 있던 그 박스 있잖아요. 박스가 탁 뜯어진 느낌이었어요. 뭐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 해야 돼, 정형적인 박스 있잖아요. 행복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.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각자 개인만의 아마 그런 게 있을 거예요.